안녕하세요, 제논입니다. 네, 오늘은 2% 음료가 새로운 버전으로 출시를 해서 준비를 해보게 되었는데요. 바로 레몬 라임 향이 이렇게 또 추가가 돼서 준비를 해보게 되었습니다. 네, 2% 부족할 때 음료고요. 네, 레몬 라임 향입니다. 자, 어떤 맛일지 먹어보도록 하죠. 뚜껑을 따서 향부터 일단 맡아보도록 할게요. 오, 레몬 향이 확실히 나네요. 레몬 향이 약간 나면서 거기에 라임 향도 같이 나는 그런 느낌의 맛이에요. 근데 2% 음료라서 약간 레몬의 새콤한 맛 있잖아요. 시큼한 맛? 그 맛이 좀 덜하네요. 네, 2% 부족할 때의 음료이기 때문에 그래도 약간 맛을 살리고자 조금 레몬 향이 덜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. 그래도 나쁘지 않은 음료인 것 같네요. 네, 기존에 먹던 콜라 라임 향보다 이 2% 부족할 때 이 음료 라임 향이 조금 더 약하고요. 그냥 약간 조금 향만 추가한 그런 느낌이네요. 네, 향은 확실히 나는데 맛은 레몬 향이 약간 나면서 그래도 맛있는 것 같아요. 네. 네. 요즘에는 뭐 2% 음료수, 뭐 펩시콜라, 코카콜라, 뭐 여러 가지 기타 음료들이 제로가 많다 보니까 와, 제로 시리즈가 상당히 많이 추가가 되고 또 출시가 되니까 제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음료가 많아져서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왜냐면 유튜브들은 이런 신제품을 좋아하거든요.
그래야 소개도 시켜드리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도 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들도 가져볼 수 있는 게 채널이기 때문에 이런 게 많이 나오면 오히려 좋지. 근데 여러 가지 소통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다 마셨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2% 부족할 때 음료 레몬 라임 향을 한번 먹어봤는데요. 확실히 레몬 향이 나긴 나요. 근데 약간 조금 약하게 나는 라임 향이에요. 그 기존에 뭐 펩시콜라라던가 뭐 라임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있었잖아요. 그 라임이 들어간 제품들보다는 라임 향이 좀 덜하고, 맛 같은 경우에는 뭐 맛은 좋습니다. 네, 맛은 괜찮았고, 근데 원래 2% 음료가 그 피치 맛, 복숭아 맛이 있었잖아요. 근데 그 복숭아 맛도 복숭아의 향이 좀 작았단 말이에요. 그에 비해서 잘 2%의 느낌을 잘 표현한 그런 음료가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원래 2% 같은 경우에도 에너지 음료잖아요. 약간 2% 부족할 때 이 친구도 이온 음료에 해당되는 음료니까, 그래서 맛을 약간 약하게 해가지고 조금 더 흡수가 잘 되게끔 도와주는 그런 음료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네, 맛은 확실히 좋았고요. 다만 약간 음료 맛이 연하다. 네, 그런 느낌입니다. 네, 약간 연하게 라임향과 레몬향이 느껴지는 그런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빰빰빰빰빰빰빰.